ESG 평가에 대비하기 위해 기업은 다음과 같은 준비를 해야 한다. 1. 환경 Environmental. 기업의 환경 영향을 평가하고 개선하기 위해 환경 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다. 탄소 배출 감소, 에너지 효율성 향상, 자원 절약 등을 고려할 수 있다. 사회 Social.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사회적 이슈에 대한 대응과 사회적 가치 창출을 고려해야 한다. 노동 조건, 인권, 사회공헌, 고객 만족도 등을 관리하는 것이다. 3. 지배구조 거버넌스. 기업의 지배구조를 투명하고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내부 통제 시스템, 이사회 구성, 임원 보상 등을 검토하고 개선한다. 4. 보고서 작성. ESG 관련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기 위해 ESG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이다. 기업의 지속 가능성 보고서나 사회적 책임 보고서를 통해 ESG 성과를 공유할 수 있다. 5. ESG 전략 수립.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과 ESG 가치를 조화시키기 위해 ESG 전략을 수립한다. 기업의 핵심 비즈니스와 ESG 목표를 연계하여 지속적인 개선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러한 준비들을 통해 기업은 ESG 평가에 대비하고 지속 가능한 경영을 추구할 수 있다.